여러분, 우리가 물을 매일 마시잖아요. 물 마시는 거 인증만 해도 이게 차곡차곡 쌓여서 돈이 된다면 안 할 이유가 없지 않나요? 일상 속 가벼운 챌린지로 캐시 쌓는 법 알려드릴게요. 제가 평상시에 만보기 어플을 이용하는데요. 요새는 만보기 어플이요, 단지 걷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쇼핑 지원금도 혜택이 빵빵하고요. 일상적인 챌린지들을 통해서 적립 혜택까지 받을 수 있고 그 모든 캐시와 포인트들을 쇼핑할 때 활용할 수 있는 너무 유용한 어플이 있더라고요. 바로 발로소득이라는 어플인데요. 제가 화면 보면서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여러분, 습관 형성 플랫폼 발로소득에서 얻은 소득으로 쇼핑도 하세요. 짠! 이렇게 어플을 깔면요, 쉽게 회원가입이 가능해요. 너무 쉽고 간단한 생활형 앱테크 앱이고요. 활동하기에 앞서서 잠깐 둘러보기를 볼까요? 일단 만보기 어플로서 1000걸음 걸을 때마다 3캐시가 쌓이고요. 발로소득 일상 챌린지 참여하면 챌린지 딜 티켓이 증정되고요. 그걸로 챌린지 딜 상품을 할인 구매할 수 있어요. 오직 발로소득 회원만을 위한 초특가 상품을 쇼핑할 수 있고요. 자, 우측 상단에서 모인 캐시 확인이 가능하고요. 지원금도 여기 적혀있죠. 둘러보기 챌린지까지 한번 쭉쭉 눌러보시면 되고요. 제가 만보기 어플을 자주 이용하는데 이렇게 더블 적립까지 가능한 게 너무 좋더라고요. 하루에 걸을 수 있는 만큼 충분히 걷고 운동도 하고 캐시까지 쌓이는 재미가 쏠쏠해요. 여기를 클릭하면 캐시가 쌓이거든요. 자, 그리고 발로소득만의 챌린지 모아보기를 보여드릴게요. 일상에서 얻는 소득을 이제 쇼핑할 때도 쓸 수 있고요. 짠! 이렇게 굉장히 다양해요. 물 마시기, 영양제 먹기, 공원 산책하기 이런 간단한 챌린지에 참여만 해도요, 쇼핑 할인 혜택이 주어지거든요. 물 마시기 일상 챌린지를 한번 참여해 봤는데요. 물이 담긴 컵을 찍으면 되거든요. 인증 방법도 상세하게 안내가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물을 마신 다음에 인증샷을 올리면 끝이 나요. 관련된 쇼핑몰도 이렇게 연계가 되어 있어요. 일주일 동안 참여할 수 있고요. 남은 기간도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쉽죠. 우리가 매일 마시는 물 이렇게 인증만 해도요, 총 400캐시까지 적립이 되고요. 이걸 나중에 쇼핑할 때 다 쓸 수 있는 거거든요. 참가비는 일상지원금 1000포인트를 썼어요. 강아지와 산책하기도 보이고요. 오늘 운동 인증하기, 5분 책 읽기 이렇게 다채롭고요. 자세한 설명도 클릭하면 나오니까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요. 캐시도 적립하고 챌린지 딜 티켓도 받고 정말 다채롭죠?
여러분, 쇼핑 탭을 클릭해보면 이렇게 쇼핑 적립 기능이 있어요. 평소에 이용하고 있는 쇼핑몰이 있다면 발로소득을 통해서 들어가면 무제한 추가 적립이 가능하고요. 쿠팡, 지마켓, 11번가, 알리익스프레스 등등 30여 개의 쇼핑몰을 발로소득을 통해서 들어갈 수 있답니다. 발로소득 내에 쇼핑 목록도 굉장히 풍성하고요. 한 가지 꿀팁을 또 알려드릴게요. 바로 쿠팡 쇼핑 기능인데요. 바로 쿠팡 가격 추적기 기능이에요. 매번 쿠팡 상품 가격이 달라지잖아요. 최저가일 때 구매할 수 있는 꿀팁, 발로소득을 통하면 쿠팡 가격 추적 기능으로 관심 상품 최저가 시기와 가격까지 알려주니까 너무 편리하네요. 그리고 각종 카드 프로모션, 안내 혜택도 굉장히 자세히 나오고요. 또 한 가지 꿀팁, 결제할 때마다 리또가 증정이 되거든요. 올 하반기 이벤트고요. 발로소득 쇼핑 오픈 기념 최대 1억 원 당첨 이벤트고요. 발로소득에서 쇼핑도 하고 로또 같은 것도 받고 실제로 이게 1등으로 나왔기 때문에 더 관심이 가네요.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기능은요, 바로 쇼핑 적립 기능이에요. 11번가를 이용할 때 발로소득을 통해서 이용하니까 와, 정말 이게 너무 쏠쏠한 거 있죠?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발로소득 쇼핑 탭에서 구매하기를 눌렀을 때 전환 가능한 캐시가 있어요. 표시가 보이시죠? 여기를 클릭해 보시면 아주 쉽게 캐시를 전환할 수가 있고요. 그만큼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쇼핑 전이나 쇼핑 중에라도 전환 가능한 캐시가 있으면 언제든지 전환할 수 있고요. 발로소득을 통해서 캐시를 증정받고 캐시가 쌓이면 그걸 쇼핑 지원금으로 바꿔서 쇼핑 탭 내에서 현금처럼 쓸 수 있다는 게 정말 개이득이죠. 캐시와 쇼핑 지원금은 1대1 교환 가능하고요. 500캐시 이상부터 전환 가능하세요. 상품의 최대 할인가까지 쇼핑 지원금 사용 가능하고요. 전환된 쇼핑 지원금은 다시 캐시로 바꾸기가 불가능해요. 챌린지 딜 상품은 계속해서 바뀔 수 있고요. 챌린지 딜 티켓 표시가 있는 챌린지를 참여하면 된답니다. 챌린지를 통해서 얻은 캐시나 챌린지 딜 티켓으로 상품 구매까지 할 수 있다는 게 완전 대박이죠? 여러분도 발로소득으로 쇼핑까지 활용해 보시고요. 관련 링크는 더보기란에 남겨놓을게요.